여러분 보시면 여기 아마 하이라이트가 맺혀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하이라이트를 일자로 쭉 끌어내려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지금 보신 앵글에서 쭉 카메라 앵글을 낮추시면 됩니다. 한번 볼게요. 쭉 낮추시면 하이라이트 라인이 최대한 깔끔하게 잘리지 않게 끝까지 나올 때까지 아래에서 위로 한번 올려다 볼게요. 그럼 이제 라인이 일자로 떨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포토그래퍼 박종훈입니다. 이제 저희 같이 이렇게 원라이트로 제품을 촬영하는 경우는 이 그림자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사진에서 제품과 이 라이트가 만들어주는 하나의 그림자가 있기 때문에 이 그림자가 상당히 중요한데, 이 소프트박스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그림자가 상당히 부드러워져요. 빛도 부드럽게 들어와서 제품에 닿는 느낌도 부드럽지만 결정적으로는 이렇게 그림자가 상당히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사진을 촬영하시다 보면 이렇게 부드러운 그림자 외에 좀 강한 그림자 그리고 선명한 그림자를 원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 뭔가 특별한 장치를 사용하지 않나 이렇게 이제 궁금해 하시기도 하는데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선 이제 소프트박스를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소프트박스만 제거를 해줘도 이렇게 이제 그림자가 진하고 선명하게 떨어지죠. 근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끝으로 갈수록 그림자가 좀 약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흐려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럴 때도 해결 방법을 하나 드릴게요. 어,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봐주시면 조명을 하늘로 향하게 놔주시면 어, 조명이 바로 다이렉트로 가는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선명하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중요한 거는 어, 우리가 이제 그림자 위치를 제품을 옮겨가면서 바꿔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제품을 옮겨가면서 길게 늘어뜨려 주거나 아니면 벽으로 붙여서 그림자를 이제 벽까지 생기게 만들어주는 방법들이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제품은 그대로 놔두고 이렇게 조명의 위치를 앞으로 가거나 혹은 뭐 옆으로 가거나 뒤로 가면서 조명의 위치를 통해서 그림자의 모양과 뭐 길이 등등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활용해서 촬영하시면 좀 다양한 그림자 효과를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그림자를 보실 때는 반드시 저렇게 모델링을 좀 켜두고 촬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모델링이 켜져 있지 않으면 이렇게 순간 터지는 스트로보 불빛이 어떤 그림자를 만들어내는지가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렇게 모델링을 켜놓고 촬영을 하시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그림자 모양, 뭐 방향, 그리고 뭐 길이 등등을 이렇게 이제 조절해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 선이 아예 없는 배경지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 처음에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렸었던데, 배경지 세팅을 하다 보면 이 선이 사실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가는 것까지 조절은 이제 가능했는데 아예 없었으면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선이 아예 없었으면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런 경우는 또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색지가 매달려 있는데 이렇게 이제 한 장으로 만들어 주시면 여기 이렇게 이제 호리즌이 생기면서 어, 경계선이 없어지게 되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품을 놓고 촬영을 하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눈으로 보시는 것처럼 경계선이 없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고요. 네, 촬영을 해보시면 이렇게 이제 경계선이 없는 상태로 사진 촬영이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이제 해보셨는데, 마지막으로 그 원라이트에서 지금 촬영을 한다는 거는 조명을 두 개나 세 개를 쓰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결국 하나의 조명으로 촬영을 하게 되는데, 어, 그러다 보면 사실 해결해 줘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해결해 줘야 될 부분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이쪽 섀도우 부분, 그리고 이제 그림자가 너무 어둡게 나왔을 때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 줄 것이냐, 이 부분이 상당히 고민들이 많이 되는데요. 어, 그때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방법은 반사판을 활용해 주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반사판 놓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반사판 같은 경우는 뭐 여러 종류가 있고 뭐 사진 전문적인 반사판도 있는데, 사실 이제 스튜디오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폼 보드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예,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일단 뭐 쉽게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용하기가 좀 편하기 때문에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그럼 이제 반사판의 효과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어, 반사판 같은 경우는 우선 빛이 오는 방향에서 이제 처음에는 아주 수평으로 잡아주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그 범위 안에서 움직여주게 되면 반사판 모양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반사판을 움직이는 사람이 어, 여기가 빛이 잘 들어왔네, 안 들어왔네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 지금 그 카메라가 있는 위치에서, 촬영하는 위치에서 반사판의 움직임에 따라서 어느 부분을 잘 커버하고 있는지를 봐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디서 봐주는지에 대한 위치가 상당히 중요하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부분이 알면 사진의 퀄리티가 많이 올라가는데요. 어떤 거냐면 반사판이 가깝게 가면 이 암부가 많이 밝아집니다. 그리고 좀 멀리 가면 조금 덜 밝아지고요. 조금 멀리 가면 좀 덜 밝아지죠. 그리고 이제 이 정도 가면 뭐 반사판의 효과가 마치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내려보면 예, 멀리 있어도 반사판은 자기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오브제와 반사판의 거리에 따라서 사진의 전체적인 콘트라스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사판을 단순히 그냥 어두운 부분을 밝힌다라고만 생각하시면 그냥 이렇게 띡 세워놓고 끝나는데요. 여기서 조금 예리하게 보면서 어, 제품에 대한 콘트라스트를 반사판을 통해서 조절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사진이 훨씬 더 좀 다양한 표현이 가능하고 그리고 좀 정교한 표현이 가능해지게 되는 게 반사판입니다. 네, 반사판 한번 꼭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그 원라이트 조명을 가지고 색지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그림자 만드는 방법, 그리고 뭐 반사판을 활용하는 방법 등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제 영상으로 보셨으면 그렇게 어렵다고 느껴지지 않았, 않을 수도 있지만 또 직접 해보시면 또 생각보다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보시고 어느 정도 이해가 가셨다고 하면 직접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생각이 안 나는 부분이 있으면 또 영상을 한번 다시 보시면서 좀 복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그 사진 촬영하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